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산화탄소 CO2 많이 들어보셨죠? 지구온난화의 주범이 이산화탄소로 널리 알려지고 있죠. 물론 이산화탄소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지구온난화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농경지에 돌가루를 뿌리는 방식으로 이산화탄소 감축을 앞당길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23일 미국 지구물리학회가 발행하는 국제학술지 지구의 미래 최신호에 따르면 백승훈 미국 예일대 박사 연구팀은 농경지의 암석 풍화 촉진이 지구기후에 미치는 영향 논문을 통해 이같이 밝혔다고 합니다. 현무암, 갈암석 등 화산 암류는 빗물과 만나 풍화를 일으키는데 이때 빗물 속 이산화탄소가 탄산염 형태로 암석에 포집되는 것에 착안해 이산화탄소 저감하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백 박사 연구팀은 인위적으로 풍화 기간을 단축하는 암석 풍화 촉진 기술을 소개했는데 자연 상태에서 암석의 풍화는 수십만 년 걸리지만 암석의 입자를 작게 만들면 이산화탄소를 포집하는 속도가 더 빨라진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이번 연구에선 세계 각지 농경지 929곳 약 740만 킬로헥타르, 1헥타르가 보통 1만 제곱미터죠. 현무암 가루를 10톤을 뿌릴 경우 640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제거할 수 있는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2006년부터 2080년까지 75년간 ERW, 다시 말씀드리면 암석 풍화 촉진을 적용했다고 가정해서다. 이를 전 세계 모든 농경지에 확대할 경우 같은 기간 동안 약 2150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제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상당한 거죠. 국제사회는 2100년까지 지구의 기온 상승을 섭씨 1.5도 미만으로 유지하려는 목표를 세우고 있지만 이를 위해선 이산화탄소를 최대 1조 톤가량 감축해야 하는데 ERW가 도움이 된다는 게 연구진의 설명이었다 합니다. 자, 한편 ERW는 마이크로소프트 MS사가 점찍은 미래 기술이기도 하죠. MS사는 지난 4월 영국 기업 언두와 협약을 맺고 영국 농업지에 2만 5천 톤의 현무암을 뿌려 향후 20년간 이산화탄소 5천 톤을 포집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산화탄소 어떻게 감축할 것인가 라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봤습니다. 농경지에 돌가루만 뿌려도 이산화탄소 감축 신기술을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